일본이란 나라에 유학을 갔다 와서 민폐를 안 끼치고 파리 잡았죠. 뭔 개가 유치원을 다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뭔 개가 유치원을 다녀! 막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려동물 전문 엠씨 임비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사 년차 훈련사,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훈련사 전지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정글브로TV 그 초대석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대석 시간 그 첫 번째인데 오늘 모시기 힘든 분을 모셨습니다.
네,
자, 대한민국 최초의 유치원 창시자시죠?
맞습니다.
네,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 반려견 유치원 창시자 이십사 년차 훈련사 전지욱이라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궁금한 게 정말 많아요. 오늘 오신 거는 사실은 훈련보다는 교육보다는 유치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네.
네.
강아지 유치원. 어, 제가 이천칠 년도에 오픈을 했을 때는 뭐 미친놈 이런 얘기 해도 되나?
그냥 유튜브는 괜찮아요.
제가 이제 사람, 사람, 사람들을 만났을 때 직업이 뭐예요?
저 카메라 좀 보고. <laughs> 네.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그때 어? 유치원 선생님입니다. 근데 제가 좀 남들보다 덩치가 좀 큰 편이거든요.
남들보다 큰 편이 아니라 많이 크시죠?
네, 맞아요. 많이 큰 편인데 유치원 선생님이라고 하니까는 되게 의아하게 모든 사람들이 저를 쳐다봐요.
<laughs> 왜 그 짱구 만화 보면 그 원장님 같이.
짱구를.
짱구는 못 말려 그 원장님 보면 완전 조폭처럼 생겼잖아요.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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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슷한 느낌, 비슷한 느낌. 그래서 아, 아이들 유치원이 아니라 강아지 유치원 <clears throat> 선생님입니다. 그러니까는 그 당시에 진짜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뭔 개삐리가 유치원을 다녀.
아, 그치. 그때는 그런 시절이었지.
그, 그 당시에는 뭔 개 베이비가 유치원을 다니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고, 어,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요.
응. 응.
오픈하고 첫 손님이, 어, 오픈하고 나서 칠십육 일째 첫 등록을 하셨어요.
그때까지 뭐 했어요? 칠십육 일 동안?
파리 잡았죠.
아, 팔 일에, 팔 일이 있었어?
<laughs>
제일 심한 욕 들어본 게 뭐예요? 괜찮아요. 제 편집해.
욕이요?
응.
어떤 식으로?
그냥 뭐 거기 유치원 한다고 했을 때.
뭔 개새끼가 유치원을 다녀! 막 이렇게 화도 내시는 분도 계셨고, 아니, 손은 안 들죠.
막 손도 들어?
제가 덩치가 좀 있다 보니까 손까지는 안 드는데, 뭔 개, 저기요, 강아지들도 교육이 필요합니다.
카, 카메라 보고 이래봐. 저 내가 그럼, 내가 그럼 전지욱이야.
네.
이렇게 할게요. 아, 저, 물어보세요.
직업이 뭐예요?
아, 저요?
네.
유치원 원장입니다.
왜? 이렇게 무슨 조폭같이 생기신 분이 유치원을?
강아지 유치원이요.
뭔 개가 유치원을 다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뭔 개가 유치원을 다녀! 막 이렇게.
어떻게 유치원을 하게 되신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집에 이제 강아지를 키우면서 일본이란 나라에 유학을 갔다 와서, 네, 대한민국에서 뭔가 이제 반려문화를 좀 선두자에 서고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어, 강아지들도 교육이 필요할 것 같고, 또 비반려인들, 비반려인들한테 민폐를 안 끼치고 강아지를 잘 키우는 사람이 많아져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강아지들도 교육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유치원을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어, 유학을 가셨어요. 그 시절에 그 생각, 그게 몇 년도예요?
일본에서 한국에 돌아온 게 이천육 년도였고, 저는 이제 일본에서 훈련, 미용, 간호, 샵 매니지먼트 이런 거를 배우고 왔는데, 제가 그 이천오 년 당시에 일본에서 지금 요즘 흔히, 흔히 얘기하는 페티켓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잘 지키는 일본 사람들을 보고, 아, 한국에도 그런 이제 보호자들도 페티켓을 지켜야 되고 강아지를 올바르게 잘 키우는 방법이 뭘까에 생각을 해서 이천육 년도에 생각을 하다가 이천칠 년도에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이천육 년도. 음.
대한민국의 강아지 유치원이라는 곳은 이천칠 년도에 강남구 역삼동에서 제가 제일 처음 오픈을 한 거죠.
근데 유치원이란 말을 쓰게 된 이유가, 그러면 예를 들어 쉽게 얘기하면, 사실 우리가 아는 유치원은 어린아이들이 가는 거예요. 다섯 살에서부터 뭐 일곱 살 사이?
네,
초등학교 가기 전에? 근데 그 개념인가요?
맞습니다.
아, 그 어린 친구들만 가는 거예요?
아니요.
강아지도?
그러니까 강아지는, 어, 제가 여지껏 강아지를 봤을 때 강아지들의 지능이 뭐 물론 그러니까 강아지의 나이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성견의 지능을 봤을 때 평균적으로 한 다섯 살 정도의 사람 아이들과 네다섯 살의 사람 아이들과 지능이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응. 예. 음.
그래서 네다섯 살 아이들이 유치원에 가서 배우는 게 뭐 산수를 배우고 덧셈 뺄셈 뭐 수학 공식 미분적분을 배우고 이런 게 아니라 사람과 함께 살아가기 위한 친구들을 잘 사귀기 위한 방법을 배우고 어른들을 공경하는 방법을 배우고 그런 이제 매너, 예의를 배우는 것처럼 강아지들도 그런 유치원에 다니면은 되게 이제 올바르게 교육을 잘 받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유치원이라는 거를 차리게 된 거고, 제가 유치원을 차리는데 정말로 사람 유치원이랑 똑같이 운영을 했어요.
어, 그래요?
네.
어떤 면에서?
어, 정말로 스쿨버스 그런 픽업 서비스도 했고, 아니요.
음. 그럼 노란 차로 했어요? <laughs> 그거 틀린 거지.
아니, 근데 그런 스쿨버스 개념에, 그쵸.
그러니까 통학을 시켜줬다. 음.
통학의 개념, 그럼요.
그럼 배꼽 인사도 하고. 아, 어떻게 했어요?
그리고
배꼽 인사 어떻게, 강아지가 어떻게 해요?
엄마들이 하죠, 인사는.
엄마들이, 엄마들이. 예, 예.
네. 그리고 알림장 서비스.
아,
요즘에는 이제 무슨 어플이 나오고 뭐 했지만 저희는 그 초등학교 저학년의 공책을 가져다가 거기에 이제 뭐 아이의 사진을 붙이고 견종, 나이, 뭐 생일 이런 걸 적고 아이들 사진도 붙인 다음에 매일매일 그거를 수기로 써줬어요.
예.
오늘은 어떤 친구랑 어떻게 놀았고 밥은 얼마큼 먹었으며 대소변은 얼마큼 했.
어. 그러면 급식, 급식도 했어요?
그쵸?
어, 그래요?
네.
직접 식- 식당 짜가지고?
그러니까 급식이라고 보다는 왜, 왜 그러세요? 저, 그러니까 제가 유치원을 처음 차렸을 때는 이런 뭐 생식이나 화식 막 그런 아이들이 막 이렇게 요즘에는 되게 음식이 맛있게 잘 나오잖아요.
응, 응, 그죠, 그죠.
강아지 음식이.
예, 응.
제가 저도 막 먹고 싶을 정도로. 근데 그 당시에는 사료.
사료.
네.
그럼 집에서 먹던 사료를 도시락으로 싸왔겠네?
그쵸.
아.
보호자님들이 이렇게 도시락으로 싸오셨어요.
그럼 그 아이들은 몇 시에 갔다가 몇 시에 집에 가는 거야?
어, 아침에 아홉 시에 등원을 해서 오후에 세 시에 하원을 했어요.
응. 어, 세 시.
그게 정말로 아이들 어린이 유치원이랑 똑같은 시간이에요.
그러면 그 코스를 어느 정도 밟아요?
어떤 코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년을 다니냐, 뭐 이 년 이게 아닐 거 아니야.
아, 아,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그치, 그치. 예.
강아지 유치원은요, 정말 저는 사람 유치원처럼 똑같이 했는데, 사람들은, 사람 아이들은 유치원을 졸업을 하고 초등학교에 가고 중학교에 가고 고등학교에 가고 가고 대학을 가잖아요.
음, 음, 음.
강아지 유치원은 강아지들이 나이를 먹어도 지능이 항상 네 살, 다섯 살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졸업이 없어요.
좀 앞에 좀 보고 얘기하세요.
그래서 졸업이 없어요.
<laughs> 예.
강아지 유치원은 졸업이 없어서 어, 정말 저희 손님들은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아이들이 열 살이 넘고 열다섯 살이 된 아이들도 유치원에 계속 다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돈 많이 버셨겠네요.